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그리고 그날이 너희를 덫처럼 갑자기 덮치지 않게 하여라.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들이닥칠 것이다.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처음 성당을 찾아주신 형제자매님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한번 일어나 보시겠습니까? 네. 그래요. 우리 환영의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오늘 열여덟 분이 성당에 이렇게 오셨는데, 어, 오늘을 무척이나 기다리셨죠? 저희는 오늘을 무척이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어, 몹시 이렇게 기다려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뭐 주위에 있는 신자분들이 초대를 하시기도 하고 또 본인의 뜻에 의해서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 또는 가족 중에 누가 신자분이 계셔서 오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보이지 않게 또 드러나지 않게 하느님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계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이 자리에 오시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부르심에 기꺼이 응답하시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비자 교리를 통해서 새롭게 하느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하나님께서 커다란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예. 아, 학생들은 무엇을 기다리죠? 방학. 군인들은 무엇을 기다립니까? 휴가나 제대. 예. 저는 무엇을 기다릴까요? 예, 주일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서. 예. 여러분들은 무엇을 기다립니까? 주일. 왜요? 예, 하느님을 만나고 저를 보고 싶어서. 예, 제가 그렇게 잘생겼습니까? 네. 하여튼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아, 인생은 기다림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 우리가 늘 무언가를 기다리면서 살고 누군가를 기다리면서 삽니다. 젊었을 때는 어, 평생에 반려자가 될 사람을 기다리면서 살고 또 어, 행복, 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기다리면서 살고 그것을 만나고 이루었다면 또 다른 것을 찾고 기다리고 살아갑니다. 어찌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죽음을 기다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완성시켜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많은 것을 기다리고 그 많은 사람들을 기다리지만 예수님을 만난다면 예수님 안에서 그 모든 것을 얻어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림 시기는 바로 그러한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이천 년 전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고 매년 성탄절 때마다 우리 가운데 탄생하시는 분, 그리고 앞으로 우리 가운데 새로운 모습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준비하는 시기가 바로 이 대림 시기입니다. 그럼 이 대림 시기 동안 우리는 예수님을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려야 하는지를 제가 이야기 한 토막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시각장애인과 함께 포트 모리스비 공항에서 북새통을 이루는 여행자들 가운데 서 있던 난 그에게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요 하고 말했다. 그를 밀고 밀치는 혼란 속에 놓아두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비교적 한적한 모퉁이에 서 있게 했다. 그런 다음에 비행기표를 사고 편지를 붙이고 도착 시간과 출발 시간을 확인했다. 그 사이에 한번 몸을 돌려 바라보았고 그는 조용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사람들이 쉴 새 없이 오갔으며 한 아이가 그를 물끄러미 쳐다보았다. 짐꾼이 짐차를 끌고 그 앞을 스쳐 지나갔다. 신문팔이 소년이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보았지만 그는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오가는 사람들의 낯선 목소리와 어지러운 발소리, 온갖 시끄러운 소리가 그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는 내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내가 돌아오리라는 사실에 더없이 만족한 채 끈기 있게 기다렸다. 그의 얼굴에는 의욕의 그림자라곤 털끝만큼도 없었다. 그 대신에 그한테서는 기대감이, 내가 돌아와서 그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가리라는 기대감이 풍겨나왔다.
눈꺼풀을 내리뜬 채 그 자리에 서 있는 시각장애인의 모습은 나에게 대림절을 맞이하는 그리스도인의 얼굴을 떠올리게 했다. 느낌이 있는 이야기에 나오는 이야기 한 토막입니다. 대림 시기를 어떠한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지를 이 시각장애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잘 배우게 됩니다. 우리도 이 미사를 드릴 때에는 하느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하느님을 바라보고 또 하느님을 정성스럽게 받아 모십니다. 그러나 일상생활로 돌아가서는 또 지지고 볶고 싸우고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 또 방탕과 만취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런 시끄러움 속에서도 이 시각장애인은 오직 나를 인도해 줄 그 사람이 돌아오기만을 만족하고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꿈쩍도 안 하고. 바로 이 모습이야말로 대림 시기 동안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면서 갖추어야 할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일상생활의 어지러움, 또 여러 가지 걱정, 또 시련이나 시끄러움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분만을 생각하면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라는 희망, 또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치우고 또 사랑을 가득하게 담고, 그래서 그분이 우리 가운데 탄생하셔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주시리라는 희망을 안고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대림 시기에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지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대림 시기의 초대에 기꺼운 마음으로 응답할 수 있는 은혜를 청하면서 이 미사를 정성되이 봉헌합시다.
아멘.